동면 태권도! 아 <laughs> 그거 말고 다시 해봐. 쪼이 쪼이! 장난치지 말고. 언니 그거 태권도 시험 보는 거야. 언니! 빙글빙글 졸아하다! 아니 언니 한번 더. 한번 더! 해서 다시, 해서 여기서. 잘 따라해봐 해죠 해줘 해 어. 이기안 오면 안 돼. 어, 안 오면 안 돼. 음... 준비 태권 <laughs> 아, 아, 태권. 태권도. 국기 태권도. 연세대 동양 태권도. 아, 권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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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아, 그분은은저 뭐해 t 이 o 이 t Do it. d 발레 t 발레? d 발레. 발레가 Do it. 지 o it. d 발레 해줘 발레 죄송합니다. 내가나 찍겠어? 응, 아기 때 있어. 엄마 해봐 이거 너야겠다, 해. 시작. 태권 태권도 청신투애 국제태권도 연세대 동양태권도. 아, 오굿 잘했어.